11월 28일 주일을 준비하는 토요일에 만나는 하나님 말씀은 다니엘 5장 24절로부터 6장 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공의로운 평가에 부족함이 드러난 결과. 다니엘 5장은 벽에서 손가락 모양이 나왔다라고 하는 것과 그 손가락이 글을 쓰는 특별한 사건으로 본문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바벨론과 벨사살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뜻으로 그 결론이 나타나지요. 어제 본문에서 다니엘은 바로 이와 같은 하나님의 뜻을 벨사살에게 전달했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남아있는 것들이 있지요. 그 벽에 쓰여진 글씨는 무엇인가 하는 의문과 그리고 이와 같은 심판의 말씀이 어떻게 실현되었는가 하는 점들이 남겨져 있는 일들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 남겨진 일들에 대해 우리에게 정확한 결과를 전하고 있습니다. 본문 안으로 들어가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세 개로 나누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은 24절로부터 28절 말씀입니다. 그 글을 해석하면 이렇습니다 라고 하는 내용이지요. 24절, 이러므로 그의 앞에 이 손가락이 나와서 이 글을 기록하였나이다. 기록된 글자는 이것이니 곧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 그 글을 해석하건대 메네는 하나님이 이미 왕의 나라의 시대를 세워서 그것을 끝나게 하셨다 함이요, 데겔은 왕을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 함이요, 베레스는 왕의 나라가 나뉘어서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준바되었다 함이니이다 하니. 다니엘이 벽에 쓰여진 글씨를 읽기 시작하지요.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 그리고 26절로부터는 해석합니다. 먼저 메네라고 하는 말이 26절에 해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미 왕의 나라의 시대를 세워서 그것을 끝나게 하셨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러니까 간단하게 얘기하면 세워보았다, 계수했다 라고 하는 것이고요. 결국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여러 번 헤아려 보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세어보다, 헤아려 보다 하는 메네가 두 번이나 중첩되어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 세어보고 또 세어보게 됩니까? 이 군대를 다녀오신 분들은 제대 날짜 다가올 때 이 달력에다가 남은 날짜들을 헤아려 보고 또 헤아려 보지요. 숫자를 세어본다는 것은 그 날을 기다린다 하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벨사살의 시대를 빨리 끝내시고자 그 남은 기간을 세시고 또 세셨다라고 하는 의미인 것이고, 하나님은 그만큼 벨사살과 바벨론에 대한 심판을 이미 굳게 결정하셨음을 나타내는 말씀이 메네 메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데겔도 마찬가지죠. 왕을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원래의 이 말뜻은 달아보다 또 재어보다 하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이 27절이 왕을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했다라고 표현하거든요. 이것은 통상적인 표현과는 좀 다르지 않습니까? 저울에 달아볼 때 저울에 달아보고 가볍구나, 무겁구나 이런 말은 이해가 되는데 부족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당시 사용했던 저울 중에 천칭저울을 기준으로 두고 생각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천칭저울이란 상대편 접시에다가 일정한 무게의 추를 놓고 반대편에 재고자 하는 것들을 얹게 되지요. 그래서 양쪽 접시에 있는 이 무게가 어느 쪽으로 기우는지에 따라서 이게 가벼운지 무거운지 부족한지 아닌지를 측량해 보는 것이 천칭저울입니다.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에게 그리 말씀하셨고 벨사살에게도 그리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이 하나님께로부터 과분한 은혜를 입었다 그렇게 말씀하셨지. 바벨론이 누린 영광을 금신상 해석에서는 금머리에 해당되어진다. 금으로 된 시대, 그만큼 하나님께서 바벨론에게 또 느부갓네살이나 그 이후의 왕들에게 복을 주셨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 반대편 저울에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 있고 하나님께서 주셨던 영광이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 나머지 반대편에 왕들을 하나씩 얹어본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비해서 벨사살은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 부족했다. 따라서 여기에 등장하는 부족했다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비하여 부족했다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회를 많이 주셨습니다. 좋은 여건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제대로 사용해보지 못했을 때 우리는 27절에 등장하는 이 표현대로 하나님께 책망받게 되는 것이지요. 달아보니 부족하더라 이렇게 되는 것이지요. 28절에 베레스라고 하는 말이 등장하는데요. 나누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바벨론을 무너뜨린 메대 바사 연합국을 의미하는 말뜻이라 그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왕의 나라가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준바되었다 이렇게 되어 있지요. 바벨론을 공격할 때 메대와 바사 연합국이었습니다. 그리고 메대와 바사 연합국이었지만 실제적으로 메대가 바벨론의 다음을 이어서 통치했던 것이지요. 하지만 메대의 시기는 대단히 짧았습니다. 그래서 메대가 멸망하고 그 다음으로 바사가 이어받는 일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가 처음에는 메대, 그리고 그 다음에는 바사 이렇게 전달되는 것, 그 상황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이 심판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이 일을 행하신 것이지요. 29절로 30절이 두 번째 문단입니다. 이 두 번째 문단에서는 벨사살의 최후에 대한 말씀이 등장합니다. 29절, 이에 벨사살이 명하여 그들이 다니엘에게 자주색 옷을 입히게 하며 금 사슬을 그의 목에 걸어주고 그를 위하여 조서를 내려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니라. 그날 밤에 갈대아 왕 벨사살이 죽임을 당하였고, 벨사살의 마지막 순간을 기록한 두 개의 절 말씀이지요. 29절에서는 벨사살이 약속한 대로 다니엘에게 시상하는 내용이 등장합니다. 자주색 옷, 금사슬, 그리고 셋째 통치자로 삼는 조치를 취하는 모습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30절 말씀에 보면 그날 밤에 이 갈대아 왕은 죽임을 당합니다. 왕이 죽임을 당했다는 말은 바벨론 국가가 무너졌다 하는 의미를 담고 있지요. 그만큼 벨사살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바벨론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준엄했고 급박했습니다. 한 가지 이 본문에 대해 헤로도투스의 해석은 잘못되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역사가 헤로도투스는 주전 400년경의 사람인데요. 그가 이 사건에 대해서 기록을 하면서 벨사살의 연회로 모든 사람들이 취해 있었기 때문에 메대 군사들의 기습을 분별하지 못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약간의 오류를 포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연회가 있었고 그 연회에 기이한 사건이 발생을 했던 것이죠. 손가락이 나왔고 글자를 썼고, 그리고 난 다음에 벨사살은 전국에 있는 모든 지혜자들을 소집시켜 이 글자에 대해서 읽고 해석하는 일에 매진합니다. 그러니 그 사이에 며칠이 흐르게 되겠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도 해석하지 못하자 왕비가 다니엘을 추천했고, 왕은 그 추천을 따라 다니엘을 불러서 마침내 해석하게 됩니다. 우리는 여기에 있는 이 일들이 꽤 많은 날이 지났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등장하는 그날 밤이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이냐? 그것은 아마도 최종적으로 다니엘이 벨사살을 만나서 꿈을 해석하고 책망했던 바로 그날 밤, 이렇게 보는 것이 전체 흐름과 맞는 해석이 되리라, 그렇게 보는 것이지요. 성경은 우리에게 이 사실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날 밤에 벨사살이 죽임을 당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시련이 일어나더라.
이 사실이 두 번째 문단 말씀 내용입니다. 셋째 문단은 31절로부터 6장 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리오의 시대가 시작되다 라고 하는 내용이지요. 31절 메대 사람 다리오가 나라를 얻었는데 그때의 다리오는 62세였더라. 1절 다리오가 자기 뜻대로 고관 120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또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으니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이라. 이는 고관들로 총리에게 자기의 직무를 보고하게 하여 왕에게 손해가 없게 하려 함이었더라. 오늘 본문에서 왜 31절로부터 6장 2절까지의 본문이 포함되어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31절은 6장의 본문과 연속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셋째 문단이 31절, 6장 1절, 2절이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지요. 70인역이라고 하는 성경이 있는데요. 70인역이라고 하는 성경도 31절은 6장 내용에 포함합니다. 그래서 벨사살의 멸망과 다리오 시대는 전혀 다른 이야기이기 때문에 구분하는 것이 좋겠다 싶은데 함께 포함을 시키고 있습니다. 평소 같으면 이것을 6장 해석에 넘겨버릴 텐데 내일은 주일이라 영상에 대한 설명이 따로 없기에 오늘 이 부분까지도 설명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성경이 메대 사람 다리오라고 표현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다리오라고 이름하는 왕이 여럿 있기 때문입니다. 메대 사람 중에도 다리오, 그러니까 다리우스 왕이 있습니다만 페르시아 사람, 바사 사람 가운데에도 다리오 대왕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 명의 다리오 왕들이 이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구분을 하기 위해 지금 여기에 기록된 사람 이야기는 메대 사람 다리오다, 이 사실을 먼저 알리고 있는 것이지요. 메대 사람 다리오가 나라를 얻었다라고 31절이 표현하고 있지요. 나라를 얻었다라고 말하는 이유는 고레스라고 하는 사람이 바벨론을 정복한 이후에 이 다리오 왕에게 통치권을 넘겼기 때문입니다. 여기에는 당시 정치적으로 복잡한 역사상의 사건들이 여럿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메대 바사 연합국으로 바벨론과 전쟁을 치르다가 그러다가 메대 사람 다리오가 왕과 그 통치권을 물려받음으로 온 천하를 호령하는 그런 시대가 있었던 것이지요. 하지만 그는 겨우 2년 정도를 통치하다가 죽고 맙니다. 그의 죽음과 함께 메대라고 하는 나라도 사라지고 페르시아, 바사가 이후에 천하를 통치하는 시대를 맞이하게 되는 것이지요. 바로 그 사이의 이야기가 6장의 내용으로 등장을 하는 것입니다. 다리오는 왕이 되자마자 고관 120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했다라고 1절이 설명합니다. 이것은 바벨론의 전국 120도에 맞추어서 120명의 고관을 세운 것으로 이해하게 됩니다.
이처럼 지방을 맡은 120명의 고관들 위에 총리 3명을 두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 총리 3명 중에 한 사람이 다니엘이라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은 나라가 바뀌고 시대가 바뀌었음에도 다니엘은 여전히 중요한 직책을 맡아 일하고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다니엘이 총리 되는 것을 시기하여 다리오 시대에 일어난 사건은 6장 전체에 기록되어져 있는 본문 사건이 됩니다. 여기까지가 셋째 문단의 내용이지요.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세 개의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그 말씀에서 배운 바가 있지요. 하나님께서 세어보십니다. 하나님께서 세어보시는 것처럼 우리 또한 우리의 인생 날을 계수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만약 계수하지 못하면 안개와 같이 급히 사라지는 짧은 인생을 살 뿐이지요. 하지만 지혜가 있어 우리의 인생의 날수를 셀 수 있다면 그 짧은 인생 동안에 영원한 주님을 만나 영생을 담을 수 있는 인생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바로 그런 인생 되도록 기도해야겠습니다. 천칭저울 반대편에 많은 것을 담으려고 하는 것이 인생인 것 같습니다. 복을 많이 받기를, 평안하기를, 그러나 그것이 반대편에서 무게를 더할수록 부족한 인생일 뿐이지요. 많은 것을 채우기보다 금보다 귀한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 인생을 채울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주의 말씀으로 우리를 채우게 해 주십시오. 기도하게 되는 것이지. 그 붉은 꽃, 그러니까 예쁜 꽃도 10일 넘기지 못한다 하는 말이 화무십일홍입니다. 이 말은 이 세상 권력, 부귀영화 아무리 좋아 보여도 결국은 무너지고 사라지고 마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그것을 가장 잘 보여준 사람은 벨사살이 아닌가 싶습니다. 하지만 반대의 사람도 있습니다. 다니엘은 시대가 바뀔지라도 여전히 주님께서 쓰시고 그 가치를 바라는 사람인 것을 보게 되지요. 세상은 바뀔지라도 우리의 중심은 주님 손에 붙잡혀 한결같을 수 있기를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살아가는 복 있는 인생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